가루쌀로 만든 빵 궁금하지 않아? 체다치즈 먹물 풀먼식빵 만들어볼게. 바로 시작할게. 배합표는 설명란에 있으니 끝까지 시청해줘. 일단 모든 재료를 넣고 벽면에 반죽이 없는 최종 단계에서 빼줄 거야. 이때 뺀 반죽을 발효기에 넣어 30분 발효해줘. 1차 발효가 끝난 빵을 분할, 둥글리기, 휴지 순으로 해줄 거야. 이때 둥글리기를 하는 이유는 분할 과정에서 찢어지거나 흐트러진 글루텐을 정돈해줘서 반죽의 탄력을 더해줘. 여기서 잠깐! 가루쌀이 뭔지 모르는 사람을 위해 간략히 설명해줄게. 가루쌀은 밀가루의 대체제로 소화가 잘 되고 다양한 미네랄과 항산화 성분을 함유하고 있어. 휴지가 끝났으니 성형을 해보자. 체다치즈를 미리 조각내어 빵 반죽 속에 넣고 말아줘. 이때 세심한 배려가 필요해. 빵을 말고 식빵 틀에 넣을 때 꼭 서로 말린 모양이 같은 방향이도록 넣어줘야 해. 안쪽까지 꾹꾹 눌러 빈 공간이 없게 해주는 것이 중요하지. 2차 발효가 끝나면 오븐에 넣어줘. 중간중간에 틀을 뒤집어주면 골고루 구워져. 생각보다 쉬우니 만들어봐.
해야 될 것 같은데.
치즈 이빠이 넣어서 야무지네.
오.